네, 저는 샴엘셰이크 공항 앞에 있고요. 사실 여기는 어제 도착했는데 어제 너무 새벽에 도착해서 하루 쉬고 이제 좀 있으면 나오기로 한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같이 만나서 다합으로 택시를 타고 갈 예정인데 카메라 앵글이 다른가요? 네, 터키에 도착해보니까 고프로가 없더라고요. 어머, 유튜버 슈리링님 아니세요?
아, 왜 카톡만 안 되지?
와.
찍어야지. 초이엔.
쭉
위에서 한 장, 밑에서 한 장. <laughs>
저희 지금 아이스크림 배 할리갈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깁니다.
위에서 한 장, 위에서 한 장.
내기에 강한 대한민국.
몇 장씩 줘야 돼?
<laughs> 그냥 다 나눠주면 돼.
다?
어, 반 줘. 내가 나눠줘.
아, 오케이.
반 줘.
아, 나이스! 와, 아이스크림이다! 와!
감사합니다. 어. 그래도 이게 움직임 느낌을 찾으셔서 다행이에요. 원래는 느낌도 찾는 게 되게 힘들어요. 에이티엠기 여러 개 있어요. 저 혹시 뭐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아, 네네.
어?
어. 흥, 흥, 흥 하실 때. 음. 어.
들어가는 건가요?
네, 들어가시고.
들어. 네.
네.
<laughs>
한 번 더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까요?
다녀오겠습니다.
아, 이런 거 있네. 부럽다.
저희는 초이앤리란 게스트하우스에서 지내고요.
나도 출연시켜줘.
네, 저희는 초이 안녕.
안녕.
아, 정신 정신 사나워.
저는 슈리링이에요, 슈리링. 저 슈리링이에요, 슈리링.
현지인답게 민소매 하나 샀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쇼핑을 좀 했습니다. 아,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지금 한 삼십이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더워 죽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덥다고요.
쇼핑하실 건가요? 한 달 살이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저는 지금 집을 구하러 갑니다. 아, 드디어 오스만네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위치가 이쪽이 맞아?
일단 첫 번째 집에 도착했는데 컨디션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보러 왔는데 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침대 컨디션은. 근데 전체적으로 봐야 될 게 뭐냐면 에어컨 보셔야 되고, 물이 어떻게 나오는지. 지금 이 집은 물이 녹물이 나와요. 여러분, 녹물이 엄청 심해요. 이 집도 탈락. 지금 집을 두 개째 보고 이제 세 번째 집 보러 가는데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컨디션을 찾기가 힘드네요. 원래 하루 만에 집을 찾을 거란 생각을 안 했는데 아, 점점 위치도 너무 멀어지고 물도 안 좋고 아, 이거 쉽지 않아요. 네, 오늘 저는 방을 못 구했어요. 그래서 내일 새로운 집을 보여준다 그래서 내일 다시 방을 한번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방 구하기 너무 힘들다. 여러분, 여기가 저희 숙소인데 여기 바로 식당이에요. 밥, 밥을 먹으러 왔어요.
그냥 진짜 볶음밥이야. 숙소에서 좀만 오면 여기 모조라는 카페가 있어요. 여기 다합에 악기 파는 데가 있는데 한번 와봤습니다. 기타를 사러 왔어요. 아, 한 달 동안 제가 기타를 조금 칠 줄 아는데 한 달 동안 좀 연습을 하고 싶은데 클래식 기타밖에 안 팔아요. 그래서 일단은 다합에서 제가 클래식 기타를 좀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사장님 나오, 나오셔도 되죠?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끄러. 빠바바바바. 아, 지저분하다. 빠바바바바바. 제가 한 달 동안 쓸 숙소입니다. 총 네 명이 살기로 했고요. 한 달 동안 잘 살아보려고 합니다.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여기는 아살라라는 곳이에요. 아살라. 여기가 현지인들도 많이 이용하는 시장 같은 느낌이라서 여기가 과일도 싸고 식재료도 싸요. 어디 점심을 해먹을 재료를 조금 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하나랑, 아, 감자 두 개랑 파프리카 두 개 샀는데 칠백 원 들었어요. 전 밥 먹고 쉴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